아이홈달, 아이집으로 달려간다. 발달장애인 홈케어 홈스쿨링. 아동 나이 6세. 교육 내용 착석, 눈손 협응, 지시따르기, 사회성. 교육기간 약 1년. 교사 정보, 특수교육 전공. 질문과 문의사항은 다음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아, 아, 으아, 으아. 하준아, 붙여. 하준아, 붙여. 자, 하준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옳지.
옳지.
어.
그거 아직.
아, 네네. 틀어줘가지고.
자, 하준아, 이거부터 붙일게. 말. 말. 낙지. 말. 옳지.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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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했어요.
우와.
<laughs> 잘했어, 하준아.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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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오호호호, 와. 오리, 와. 오리. 잘했어. 해봐. 말, 말, 말. 하준아, 안아. 안아, 안아, 안아. 안아. 자, 앉아. 말, 말, 말. 하준아, 우리 아기 상어 2개, 말 1개 붙일게. 아기 상어. 삐. 눈. 눈.
옳지!
우와!
잘했어요. 안녕, 난 아기 상어야.
여기서.
눈 붙여줘서 고마워. 네. 잘 때려줬어요. 두둔. 안녕, 난 아기 상어야. 눈 붙여줘서 고마워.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아, 아, 아. 상어. 할아버지 상어. 띠르띠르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오오오 오리. 띠르띠르 도망쳐. 네. 바닥 스티커 먼저 붙여주세요. 노래 끝! Oh yeah! 잘했다! 하준아, 이제 내려와.
하준아, 여기 앉아. 하준아, 여기. 하준아, 공, 공, 슈.
와, 잘했어! 공. 와!
굴려. 공, 굴려.
오! 공.
굴려.
와!
와!
잘했어요! 이제 바나나 차차.
트램펄린.
빨리. 에이, 에이, 잘했다! 공, 공, 공. 바나나 차차. 아, 잘했다! 와! 와! 아, 아. 엄마, 엄마, 바나나나. 차차. 바나나나.
기르면 길이 차차차. 차차차. 네네네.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라라라라라. 후! 야!
아! 차차. 기르면 길이 차차차차. 먹으면 힘이 으라차차차. 루피피키도 예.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랄랄랄라 차차 랄랄라랄라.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와! 차차! 와, 잘했어!
친구들. 자, 준아 앉아.
하준!
간식 시간. 자, 주세요. 주세요. 주, 옳지. 자, 간식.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장애를 가진 아동도 느릴 뿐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